아씨. 와, 나 먹을 돈도 없어. 실화냐? 안녕하세요. 저 얼굴이 누렇게 떴죠? 살려주세요. 네. 네. 열심히 일할게요. 한 번 더 일할게요. 살려주세요. 설마 쓰러지진 않겠지? 제발. 제발. 야, 하늘이 빨갛다! 이거 그냥 석양이 진 걸까? 아니면 내 눈이 잘못되는 걸까? 어떡하지? 야, 나 너무 힘든데 아랍 음식점 먹는 사치를 부려도 될까? 안 되려나? 오늘은 사치를 부려도 되지 않을까? 가자. 아, 졸라 비싸네. 괜히 왔죠? 큰일 났죠? <laughs> 졸라 비싸네. 야, 너무 비싼데? 큰일 났죠? 이렇게 비쌀 줄 몰랐죠? <laughs> 어떡하지? 제일 싼 거 하나 뭘까? <laughs> 사치 부릴까? 팔라펠 하나 먹어? 함 가? 먹을까? 야, 인생 뭐 있냐? 야, 맛있다! 됐다. 와, 인생 뭐 있냐? 한번, 어? 그래, 어쩔 수 없지. 꿀맛이네. 안녕하세요. 또 뭐 있나요? 네, 식당, 아, 맨날 똑같은 얘기잖아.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 182? 오, 사장님, 너무 좋아, 사장님. 사장님, 다이스키. 히. 사장님, 다이스키. 아, 통금 시간. 가야겠다. 어휴. 통금 시간이잖아. 친구, 내 얼굴 색 좀 봐. 파랗게 떴어. <laughs> 너무 힘들어. 뭔 소리야, 뭐가 아쉬워. 빨리 자.
이 친구는 도대체 무슨 일을 하는 거지? 왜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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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있는 거지? 도대체 뭘 하는 걸까? 여보, 캠프 안에 앉아있는데 밖에는 비가 오네요. 어제 밤부터 캠프에 머무르는 중이에요. 사람도 많고 먹을 것도 물도 많이 부족해서 어려움이 많지만 곧 당신을 만나 우리 가족이 같이 살 수 있다는 생각 하나로 앞들과 함께 견디고 있어요. <laughs> 보고 싶어. 그런데 어제 여기 야! <laughs> 제발! 힘들게 사는데 진짜 정신 똑바로 차리자 우리 안 돼. <laughs> 나 너무 힘들어. 인생이란 무엇인가? 인생이란 나 후드티랑 얼굴색이 똑같아지고 있어. 실화인가? 이대로 괜찮은 건가? 이대로 괜찮나? 일단 일을 하자. 사장님! 사장님. 네, 오늘 100실이네요. 어제 108실이었던 것 같은데 뭐지? 비트코인 마냥 떨어졌네. 왜지? 나 8원도 아까운데. 하, 어떻게 된 거지? 와, 이러다 죽겠네. 먹으러 가야겠다. 야, 근데, 맥도날드 멘탈 깎이는데 괜찮은가? 모르겠다. 일단 가서 배우고. 야, 너 또 오목하냐? 좋겠다, 임마. 세나이 잘 지냈나? 그저 그래. 왜 무슨 일 있어? 아니, 말이 안 통하니까 가는 직장마다 다 쫓겨나. 뭐? 하... 세상 살기 참 힘들지, 친구. 그래, 우리 열심히 살자. 할 수 있어. 그래. 에휴. 안녕하세요, 선생님. 제 얼굴색 좀 봐주세요. 제 얼굴색을 봐서라도 10원만 깎아주시면 안 될까요? 진짜로? 네. 불쌍하지 않나요? <laughs> 10원만 깎아주세요. 슥싹, 슥싹.
밖에서 기타 치는 애 아침 8시부터 밤 11시까지 기타 치는데 이거 완전 극한직업 아니냐.
하. <laughs> 에이.
이거 핫도그가 멘탈이 덜 깎이나요? 아닌가? 그건 아닌가? 그러면은 햄버거 3개 먹는 게 낫지 않아? 아, 샌드위치? 아, 오케이, 오케이. 얘 고기 먹으면 안 되지? 알겠습니다. 야, 야, 배고파 뒤지겠다. 아니, 왜 이렇게 떨어졌어요? 80원 아니었나요? <laughs> 인생 살기 힘들다. 와, 뉴? 여기요? 비쌀 것 같아. 인생. 레스토랑 한 번 더 갈까? 그래, 한 번 사는 인생. 일하다 죽자. 네, 저 일할게요. 하... 아, 곧 죽는 건가? 세상이 점점 노래진다. 와, 보내줘야겠다. 부인, 내가 열심히 일했어. 제발 이번에는 까먹지 마. 제발. 부탁할게. 하, 제발. 이번엔 잃어버리면 안 돼. 부탁이야. 어? 무슨 일 있어? 어! 그래! 좋았어! 좋아! 힐링하자! <laughs> 친구 최고야. 친구 최고 좋아. 짱이야. 친구 최고야. 친구 좋아. <laughs> 친구 최고야. 여보, 보내주신 돈으로 잃어버린 생필품과 먹을 것을 샀어요. 너무 고마워요. 압둘은 여기서 또래 친구들과 나뭇가지로 장난감을 만들어 노는 게 재밌나 봐요. 그런데 그런 모습을 볼수록 저는 마음이 아파요. 전쟁통에 고향을 떠난 아이들의 미래가 가장 걱정이에요. 얘 부잔가 진짜로? 진짜로 아, 그건가? 인터넷 <laughs> 방송하는 건가? <laughs> 맨날 방에 있는데 돈도 많잖아. 뭐지? 저 자식 뭐지? 부잔가? 직업이 뭐지? 같이 일하고 싶은데.
아살람 알라이쿰. 아니야! 저는 테러리스트가 아니에요. 에이. 야, 이러다 죽겠다. 사치부리러. 아니야, 나 돈이 없구나. 잠깐만. 여기서 한번 일하고 먹으러 가면 되지 않을까? 아, 나 근데 멘탈 hungry가 어쩌지? 일단 일 한번 하고 준 거? 아, 진짜로? 아, 멘탈이 크게 그러면은, 아, 그래요? 조졌네? 아, 그러면, 아, 큰일 났네. 아, 이게 밥을 먹으면 멘탈이 깎이잖아. 아, 여기 갈 수밖에 없나? 큰일 났네. 그래, 센트럴파크를 가서 멘탈을 회복하자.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그렇게 얘랑 말 안 해. 할아버지랑 얘기 안 해요. 틀딱이랑 얘기 안 해. 걔 같은 거. 틀딱이랑 얘기 안 한다. 뭐 어떡하지? 아, 진짜 짜증나. 에이. 아, 이 멘탈이 깎여서, 아, 여기서 한 번밖에 못하냐고? 한 번도 못할 것 같은데? 안 돼, 한 번밖에. 하, 그냥 가자. 어쩌겠냐. 돈이 없는데. 야, 돈이 이런다. 멘탈이 안 좋은걸. 가자.
난 일하면서 느낀 건데 밥은 맛있는 거 먹어야 해.
아! 일거리 없으면 없다고 얘기해. 나 돈 없단 말이야. 야, 14실이 졸라 멀어. 야, 이럴 줄 알았으면 이쪽으로 갔지, 이 자식아. 아, 진짜 싫어. 에. 내 교통비 슥싹당했다. 어, 친구.
저 멘탈 회복하러 왔어요. 아살라말라이쿠, 아살라말라이쿠. 사와디캅. 와. 멘탈은 회복됐지만 <laughs> 배고프다. 아, 난민관리국을 먼저 가면, 진짜. 몰랐네. 안녕하세요. 저 열심히 일합니다. 4시간에 80실이 졸라 짜네요. 네. 할게요. 하... 4시간에 80원. 졸라 짜네. 아, 나 멘탈 더 좋았는데. 아, 그래도 짠데. 아, 네. 니마. 네. 아, 나 멘탈 치료도 했는데, 왜? 아, 배고파. 야, 큰일 났다. 아, 그냥 오늘 사치 부리자. 인생 뭐 있냐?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야, 그냥, 오늘 안 본 거 쳐. 질러, 질러, 그냥 인생 질러. 인생 뭐 있냐? 질러, 그냥. 아, 몰라. 인생 뭐 있냐? 대충 살자. 지금 센트럴파크 가면은 또 체력, 그거 멘탈 회복할 수 있나? 아, 인생 뭐 있냐? 언어 배울 돈 없거든요, 님들? 40원 없거든요? 아, 네. 맞아, 오늘 길을 걷는데 누가 다짜고짜 욕을 퍼붓더군. 아, 뭐지? <laughs> 할아버지랑 얘기 안 해요. 틀딱이랑 얘기 안 해. 저 틀딱은 제가 말이 심한 게 아니에요. 저 아저씨가 저한테 뭐라고 한 줄 아세요? 어? 어쩌라고요. 알았어. 당신도 항상 건강해야 해. 그래. 레알 틀딱이거든요, 진짜로. 진짜 내 인성이 문제가 아니고 저 할아버지 인성이 문제거든요. 진짜로, 레알로다가. 참나? 어이가 없죠?
저기 오늘은 무슨 일이 있나요? 저 오늘 교통비가 없어서 걸어가야 될 것 같은데. 공사장이요? 알겠습니다. 아, 멀어. 에이, <laughs> 걸어서 가야 돼. 에이. 77이 왜 이렇게 내려갔어? 그만 내려가. <laughs> 그만 내려가. 이러다 빵원 되겠네. 와, 벽돌 쌓기요? 네, 할게요. 감사합니다. 와, 열심히 할게요. 고맙습니다. 네, 갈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언어교육원 가야겠지? 가자. 친구랑 대화 한번 해. 안녕, 세나이. 무슨 이야기? 요새 난민들이 범죄를 저지르고 있다고? 이럴 수가. 아니, 걔네가 그러면은 다른 사람들이 난민에 대한 인식이 더 부정적이어서 가만히 있는 나까지 욕 처먹는데. 짜증나. 에이, 선생님, 전 나쁜 난민 아니에요. 좀만 <laughs> 깎아주세요. 아, 에이. 너무 속상해. 인생이란 무엇일까? 이제 아무도 날 안 믿고 안 써주는 거 아니야? 그럼 어떡하지? 그러면 어쩌지? 저 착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분이랑 대화 한번 해볼까요? 혹시 그 인식이 바뀌었을 수도 있나? 아니야, 더 안 좋아졌을 것 같아. <laughs> 안 할래. 에이, 할까? 안녕하세요. 저희가 얼마나 끔찍한 곳을 벗어나 도망쳤는데 그걸 알고 하는 말씀이세요? 그건 맞아요. 하지만 에이, 이 할아버지도 거지였어. 뭐야, 다 불쌍하잖아. 왜 다 불쌍한 사람인 거야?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인생 쓰다. 이 나라는 희망이 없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나쁜 사람인 줄 알았어요. 아까는 싸가지 없게 말하셨잖아요. 그냥 공사장이나 식당에서 잡일하는 거지. 어? 일을 소개해줬다고? 그래? 부럽다. 비밀로 하라고? 위험한 거 아니야? 너 갑자기 쥐도새도 모르게 사라지는 거 아니야? 가지마. 뭐야, 너 부자인 줄 알았더니 아니었어? 아닌 것 같은데 말리고 싶다. 친구 그거 아닌 것 같아.
틀탁이랑은 말 안합니다.
뭐지? 여보, 오늘 하루도 정말 고됐어요. 아, 200원. <laughs> 에. 야, 너 안 가면 안 돼? 아, 친구 안 되는데. 어디 가는 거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250원. 니 집 개 이름인가? 띠용. 띠용, 띠용. 주유소에 이미 다른 분이 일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음식점에 없겠지? 제발. 사장님! 네. 아, 네. 96원 됐잖아. 100원만 주이소. 100원만 주이소. 어? 아, 감사합니다. 경력 인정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사장님, 사랑해요. 사장님. 사장님 다이스키, 사장님. 너무 좋아. 완전 좋아. 배고파. 좋긴 한데 배고파. 휴. 큰일 났군. 내일까지 일해서 벌면 되니까 괜찮나? 아, 언어 배우자고? 아, 나 너무 멀리 왔는데? 아이씨, 잘못 왔다. 이게 뭐지? 에이. 동선 낭비 오졌죠? 아, 잘못 왔다! <laughs> 어. 한 번 더 먹으라고 이미 왔어. 조졌어. 끝났어, 나는. 뭐야, 이거. 안녕하세요. 아, 조졌다. 손해. 와. 개손해. 나이스. 나이스 쌉손해.
Hi. 안녕. 응. 나도 근처. 내 이름은 루카스야. 난 무함메드. 그래. 들을 일은 없어. 내가 세상 가는 게 각박해가지고. 아, 맞다. 공원, 아. <laughs> 에. 네, CRL이요? 네, 롤 했었어요. 맞습니다. 맞아, 짜증 좀 그만 내세요, 할아버지. 정말 츤데레셔. 아니지, 츤데레는 아니지. 나한테 잘해준 적은 없으니까. 그냥 까칠하셔. 별로야. 정말 까칠하셔. 친구, 살아있어? 어떻게 된 거야? 뭐야, 아직도 안 갔어? 뭐지? 갔다 온 게 아닌가? 띠용? 오늘 나간다 하지 않았나? 어떻게 된 거지? 여보, 앞들이 너무 힘들어해서 일단 기차. <laughs> 알았어. 금방 보낼게. <laughs> 아, 나 멘탈 안 그래도 안 좋아. 10원 깎였어. 이 개자식. 나 일 못하면 니 탓이다, 이 자식아. <laughs> 네. 식당이요? 네. 아, 인생 쓰다. 좋은 날이야. 잘 될 거야. <laughs> 아살라말라이쿰, 사와디카, 아프지마, 도토, 도토, 잠보. 아, 그게 자식이 날 15나 멘탈을 깎았어. <laughs> 개 같은 거. 나 이래서 돈 모이겠냐? 진짜? 이래서 돈 모여? 아, 이래서 돈이 모이겠냐고. 할아버지, 저 왔어요. 저도 맞아요. 아니에요. 그냥 이 할아버지가 그냥 일반적인 난민에 대한 시선? 그런 걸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나라 사람들은 솔직히 난민들 받는 걸 안 좋아하니까 그냥 일반적인 그 사람의 모습? 에휴, 인생 쓰다. 감사합니다. 레스토랑 가서 빡시게 벌자. 할아버지. 180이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열심히 할게요. 힘들어. 이거는 집 가야 된다. 집 가서 돈을 보내고 쉬자. 집 가서 잠만 250원 보내면 아, 돈 보내고 쉬자. 쟤랑 말 걸지 마, 말 걸지 마, 말 걸지 마. 눈 깔어, 눈 깔어. 밥 먹고 내일 보내자고? 근데 막 메일로 막 그래, 막 메일로 막 되게 불쌍하게 와가지고 막 하루라도 더 빨리 보내야 될 것 같고 막 그렇네. 아이. 하. 아씨, 막 마음이 아픈데 일찍 안 보내면. 봄하. 하. 내일 보낼 수 있는 거 맞아? 맞나? 일단 보내자. 어쩔 수 없다. 에휴. 싼 거 먹자고? <laughs> 아니, 그러면은 그냥 자고 다음날 일어났을 때 밥 먹으면 되지 않아요? 안 되나? 아, 근데 멘탈도 구린데? 이거 조졌는데?
큰일 났네. 근데 이게 걸어가는 게 제 맘대로 설정이 안 돼요. 돈이 있으면 무조건 돈 내고 가요. 일단 자자. 이거 한글 패치 인터넷에 있어요. 그냥 일단 자자. 헤야, 인생 쓰다. 친구, 오늘도 무사하구나. 다행이다. 너 괜찮은 거지? 너무 힘들어. <laughs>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진짜. 여보, 보내주신 돈으로 기차표를 얻을 수 있게 되었어요. 브로커 말로는 오늘 밤에. 근데 막 브로커한테 사기당하는 거 아니야? 나 진짜 불안해서 그래. 빨리 당신을 보고 싶어요. 그래, 나도 사랑해. 나도. 아, 난민과, 아. 야, 일하기 더 힘들어진다. 그죠, 사기꾼 같죠? 아, 뭔가 그렇네. 저런 거 사기각이야, 진짜. 어쩌냐. 친구, 난 너무 힘들어. 알아보. 오고 있어. 안 오셔. 나이 너무 많아. 고향에서 죽기를 원하셔. 우선 돈부터 벌어야 해. 지금 보고 싶은 마음까지 쓸 시간이 없어. 감정 노동할 시간도 없나 봐. 너무 슬프다. 어쩌지? 잠만, 나 진짜 돈이 없거든요? 난민관리국을 가야겠죠? 갔다가 맥도날드 가면은 내 멘탈은 어떡하지? 싼 거 먹으면 내 멘탈은? 모스크에서 멘탈 치유요? 돈이 없는데요? 어떡하지? 조졌네. 어쩌지? 햄버거 먹으면 멘탈이 깎여요. 하, 모르겠다. 일단 관리국을 가야 돼요. 왜냐면 그래야 허탕을 안 치거든요. 나 이거 게임 하면서 점점